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엔 그로스 마케팅 실전 전략, 데이터와 실험으로 성장 설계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그로스 마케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이름은 이제 김대정입니다. 이제 아마 직장인 분들이시라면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 리멤버라는 서비스에서 그로스 마케팅 팀에서 리멤버 전사에서 여러분들이 받고 계시는 문자라든가 이메일 또는 FC 알림 또는 리멤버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보시는 다양한 팝업 등 전사 CRM 마케팅 파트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현직 그로스 마케터이면서 제가 가진 경험 그리고 인사이트를 가지고 기업이라든가 창업기관, 대학교 출강 등 이제 그로스 마케팅 관련된 멘토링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에서처럼 현직 마케터 분들을 대상으로도 멘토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학교 출강이라든가 또는 다양한 초기 스타트업 창업 기관들에서도 멘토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크게 5가지 꼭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챕터 1, 2, 3부터 5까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로스 마케팅, 이제 AARRR 구조라든가 단계별 핵심 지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고요. 두 번째 챕터에서는 이제 그로스 마케팅 실험, 이제 설계하시는 어떤 전략을 알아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저희 그로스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A/B 테스트 설계라든가 실험 증분, 이제 incrementality 분석 이야기를 진행을 할 거고요. 네 번째에서는 저희가 기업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분석 툴이 있어요. 이걸 PA tool이라고 하는데 프로덕트를 분석하는 툴들인데 이것을 활용한 고객 행동 분석하기를 이제 챕터를 2개를 나눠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에서는 흔히 많이 사용하시는 GA라든가 그리고 Mixpanel, Amplitude를 비교함과 동시에 그리고 이제 Mixpanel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데모 환경을 설정하고 그리고 주요한 기능 등을 설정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봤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그로스 마케팅에서 AARRR 구조와 그리고 각 단계별로 핵심 지표를 이해하기입니다. 먼저 그로스 마케팅이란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로스 마케팅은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데이터 기반의 실험과 분석을 통해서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정 전반에서 비즈니스 성장을 극대화하는 마케팅 전략을 의미를 합니다.